아무 표시가 안 나요. 얼마든지 바꿔치기 하고, 그 다음에 우리 감시관 이게 없어질 때는 저녁 때 또 사 일의 공백 기간 동안에 얼마든지 그 투표함 바꿔칠 수 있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이 완벽한 부정선거인데 이걸로 대통령 이랍시고 된 놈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죠. <coughs> 국내적으로 악법은 삼권 분립을 허물고, 그리고 거기에는 우리나라 사정기관 검찰 이걸 해체를 시켜버렸어요. 결국 검찰 이제 일 년 한 시간 묵겠는데 특별히 반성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사법부, 저는 대법원도 <coughs> 특별히 반성을 해야 된다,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제일 중요한 일심 단심으로 구하는 선거무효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노태악, 그 다음에 그 누굽니까? 권순일 저 들어왔고, 그 세 명의 재판관, 제가 이름을 까먹었습니다. 이, 네, 이 친구들이 정말 폐악적인 판결을 했습니다. 이천 년 후에 완벽한 부정선거를 전부 증거기각, 그 다음에 저 증거 필적대로 완전히 부정선거를 묵살하고 나왔어요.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? 저한테 경고장이 날라왔습니다. 아, 내가 저 그 뭐야 이 그 선거 뭐 저 투표 감시관인가 사전투표 했을 때 소리소리 치면서 야 이거 사인 안 된다, 그래서 니네들 이거 붙였다 떨어졌다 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한 통 바깥으로 내 사인하겠다는데 그거 했다고 해서 경고장이 날랐어요. 경고하든 말든 지랄을 하든 말든. 근데 그 정도로 이것들이 지금 악랄해졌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부정선거를 파헤쳐갖고 총선 다시 하고 대선 다시 해야 됩니다.